대통령 궐위로 대선이 두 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충청북도는 지역 발전을 위한 대선 공약안 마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다른 시도와의 공약 반영 경쟁에서 충북의 지분을 얼마나 확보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오십여 일 남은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대선 후보들의 출마 선언이 급물살을 타는 등 정치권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도 급해졌습니다. 대선 후보를 낼 정당에 이달 안에 지역 현안에 대한 대선 공약 반영을 건의하기로 한 겁니다. 일단 청주국제공항 민간 활주로 신설, K-바이오스퀘어 조성, 중부내륙특별법 개정 같은 필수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논리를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도로와 철도, 인공지능 등 지역 균형 발전과 첨단 산업을 위한 주요 사회 기반 시설 확충도 담아낼 예정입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 충청광역연합 차원의 공동 공약 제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큰 공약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방향이 나와 있고요. 세부적인 뭐 제도 개선이라든지 이런 과제는 조금 더 이렇게 그 뒤에 발굴하는 걸로.
충북 등 전국 시도가 저마다 지역 발전을 위한 공약안을 마련해 여야에 경쟁적으로 제시하게 될 상황. 충북만의 주요 사업 논리 개발과 경쟁력 확보로 공약 반영을 관철해낼 정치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일 때는 현재 우리 국가의 상황도 고려하여서 주민 밀착형, 민생 회복형, 작아 보이지만 중요한 사업들을 정책화해서 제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충청북도는 각 시군과 민간단체 등의 의견을 들어 곧 대선 공약 과제와 세부 사업을 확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